NC 다이노스 1라운드 지명하겠습니다. 율곡고 투수 이준혁.
신장은 184cm에 체중은 87kg입니다.
이준혁 선수의 가장 큰 자산이라고 하면 변화구의 구종 가치가 상당히 뛰어난 선수고요.
올 시즌 13경기 동안 35이닝을 던졌는데요. 방어율이 1.03을 기록했습니다. 기록에서도 보이듯이 대단히 안정적이고요. 저희가 소개를 할 때는 포피치를 구사한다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비공식적으로 관찰을 했을 때는 5개까지는 던질 수 있습니다. 직구, 커터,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이렇게 5개를 던지는데 이 5가지 구종을 대단히 좀 수준급으로 던지는 투수입니다.
우리가 관찰시에서도 항상 경기하기 전에 준비하는 루틴 동작이라든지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이 선수의 성실함을 좀 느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1라운드 선수로 좀 가장 근접하게 결정을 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저희 스카우트팀이 군산까지 내려가서 한번 연습 게임을 관찰을 했는데 이 선수가 변화구를 몸쪽으로 던지는 능력을 저희가 확인을 했거든요. 뭐 전천후로 활약할 수 있는 선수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구속이 좀 올라온다면 저희 팀의 선발 자원, 뭐 불펜 필승조까지 충분히 소화해 줄 수 있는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를 그때 당시에 관찰하는 것을 토대로 1라운드에 뽑게 된 큰 결정적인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NC 다이노스 2라운드 지명하겠습니다. 덕수고 고려대 투수 박동수.
신장은 178이고요. 체중은 85kg입니다. 신장을 앞서 말씀드렸지만 큰 신장은 아닙니다.
사실 팔 높이가 고교 시절보다 살짝 높아진 부분은 있는데요. 4년간 약 190이닝을 던질 정도로 강견의 사이드암 투수로서 마운드에서 투쟁심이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올 시즌 14경기를 소화했고요. 55이닝 동안 방어율은 2.29를 기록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주목한 게 55이닝 동안 이 선수가 잡아낸 탈삼진 개수가 72개가 됩니다. 그만큼 결정구를 가지고 있다, 확실한 결정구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타자와의 그 위기를 좀 즐길 수 있는 이런 유형이라 우리 불펜 투수로서의 딱 역할을 정확히 할 수 있을 만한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올해는 과감하게 빠른, 빠른 순번으로 즉시 전력감에 박동수 선수를 지명을 해서 우리 마운드에 힘을 좀 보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박동수 선수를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NC 다이노스 3라운드 지명하겠습니다. 광주제일고 투수 김녹원.
신장은 182cm고요. 체중은 86kg입니다.
이 선수의 큰 자산이라고 하면 일단 안정적인 제구력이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30.2이닝을 던졌는데요. 사사구가 4개에 불과합니다. 저희가 많은 관찰을 했지만 이 선수가 정말 스스로 무너지는 모습은 한 번도 관찰한 적이 없거든요. 아직 구속이 140 중반 후반까지는 가진 못했는데요. 저희가 이제 입단을 해서 육성팀에서 체계적으로 좀 관리를 한다면 조금의 구속 증가는 당연히 될 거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러한 구속 증가를 거친다면 앞서 말씀드린 이준혁 선수와 비슷한 유형이기 때문에 선발, 불펜 가릴 거 없이 좋은 자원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초구 S비율이 높고 볼넷 비율이 고교 우완 투수 중에서는 가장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피안타율은 살짝 높긴 하지만 안정적인 밸런스와 좋은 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향후의 구속 향상에도 상당히 뛰어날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마운드에서 보여지는 높은 안정감을 저희가 이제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3라운드에서 지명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NC 다이노스 5라운드 지명하겠습니다. 강원고 투수 임지민.
신장은 185cm고요. 체중은 82kg입니다. 이 선수의 이력이 조금 특이한데 주 포지션은 포수였습니다. 근데 저희가 판단을 하기로는 투수로 이제 판단을 했고요. 마지막 지명한 열흘 보름 앞두고 저희가 훈련을 방문을 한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피칭을 하는 모습을 봤는데 연습 피칭할 때 140 중반대의 공을 던지기가 쉽지 않은데 이 선수는 상당히 쉽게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C팀에 들어와서 육성을 최대한대로 열심히 한다고 하면 투수로서 큰 발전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직 경험은 조금 부족하지만 훈련을 좀 통해서 경험을 늘린다면 선발보다는 그래도 중간 마무리 유형의 투수로 성장하지 않을까, 그리고 150을 상회하는 강한 공을 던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5라운드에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NC 다이노스 6라운드 지명하겠습니다. 충암고등학교 투수 이주형.
이 선수는 올 시즌 충암고등학교가 2관왕하는데 가장 큰 공을 세웠다고 할 수 있는 선수인데요. 올 시즌 투구 이닝이 90이닝이 넘습니다. 90이닝이 넘는 동안 사사구도 많이 없고요. 또 개인 수상 내역이 화려한데 올 시즌에 최우수 선수상 2개, 수훈상 하나, 그리고 우수 투수상까지 총 4개의 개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마추어 선수를 통틀어서 가장 화려한 성적을 올렸다고 할 수 있는 선수이고요. 또 저희가 주목하는 게 이 선수의 신장이 195cm입니다. 거의 뭐 옆에서 보면 2m에 가까운 선수이거든요. 그래서 2m에 가깝지만 사이드암 투수이고 까다로운 deception 동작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스피드 향상이 좀 필요한 선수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큰 경기에 경험이 있고 또 큰 경기에 선발로 등판해서 투구 조절도 잘하고 앞으로의 그 발전성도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선발 자원도 가능할 수도 있고요. 나중에 잘 큰다면 불펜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자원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NC 다이노스 7라운드 지명하겠습니다. 배명고 투수 이현우.
신장은 183cm이고요. 88kg의 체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 시즌 12경기를 소화했고 38이닝 동안 2.84의 방어율을 기록했습니다. 이 선수도 이닝에 비해서 탈삼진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편인데요. 38이닝 동안 삼진을 49개를 잡았습니다. 이 선수 역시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는데 주무기는 체인지업입니다. 고등학교 선수가 수준급의 체인지업을 던지기가 좀 사실 쉬운 건 아닌데 저희가 보기에 수준급의 체인지업 구사력을 갖췄다고 판단을 했고요.
사실 투구 폼이 상당히 우리 팀원들한테 좋게 보였었고 그 투구 폼을 높게 평가를 해서 계속 추적 관찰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선수가 시즌 막판에 이제 점점 기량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고 상당히 탄력이 있고 뛰는 모습이 좋은 모습을 보니까 구속 향상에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었고
구속도 구속이고 경기를 치르면서 생기는 안정감, 이러한 것들이 마지막까지 봤을 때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저희가 관찰이 됐고요. 그래서 뭐 다양한 구종을 던질 수 있는 안정적인 투수 자원으로 생각을 하고 지명을 하게 됐습니다.
NC 다이노스 9라운드 지명하겠습니다. 부천고 원광대 투수 조민석.
신장이 막 크지는 않고요. 180에 81kg의 체중을 가지고 있는데 부천고등학교 졸업하는 고3 때부터 투수를 전향한 선수인데요.
9라운드에까지 남을 거라는 예상을 좀 하긴 어려웠었는데요. 이 선수가 가진 매력은 일단 공격적인 경기 운영이 뛰어나고
이 선수도 좀 다양한 구종을 던지기 때문에 저희 팀이 조금 힘든 위기에 좀 처했을 때 긴급하게 지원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전천후 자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 선수를 저희가 마지막에 픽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있는데 이 선수가 부천고를 졸업하고 재능대에 입학을 했습니다. 거기에서도 조금의 기량 증가가 있었고요. 마지막에 재능대에서 야구를 그만두려고 했다가 원광대로 다시 재입학을 하게 된 케이스의 선수인데 원광대 입학에서도 꾸준하게 꾸준하게 성장을 하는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입단해서 충분한 경험을 쌓는다면 N팀에 가서도 충분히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또 이 선수가 상당히 그 성향도 좋고 열심히 하는 친구로 알려져 있어서.
이 선수의 좀 성실함과 그리고 스토리, 그냥 투수로서의 긴 경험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성장해 왔던 점을 높이 사서 마지막에 지명하게 됐습니다.